안녕하세요. 다육힐링 라이프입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 잘 계셨죠? 아, 오늘은 완전 봄 날씨예요. 지금 하우스 온도 영상 이십이 도. 이제 그래서 오늘도 하우스에 왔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비빔밥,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아, 비빔밥을 만들어 놓은 게 다 떨어져서 다시 또 이제 리필을 해야죠. 그래야 또 분갈이 할 때마다 그때그때 또 하니까 한꺼번에 좀 많이 해놔야 분갈이도 맘 놓고 할 수 있고. 그래서 아, 비빔밥, 그러니까, 어, 다육이 심을 때 쓰는 흙을 말하는 거죠. 흔히들 다육맘들은 여러 가지 섞어서 혼합했다 그래서 비빔밥이라고 표현하죠. 그래서 비빔밥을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일곱 가지 정도 되는데, 상토, 예, 펄라이트는 그 상토 자체에 들어있고, 어, 그 나머지 여섯, 여섯 가지, 다섯 가지, 그러니까 두 가지에다가 다섯 가지를 더 심어 볼게, 어, 섞어 볼게요. 상토하고 펄라이트는 기본 돼 있고, 이거는 이제, 음, 중립마사, 중립마사. 네, 너무 많이 섞으면 그러니까 섞어가면서, 그리고 이거는 이제 훈탄. 아, 훈탄이라고 흔히들 그 볏짚 태운 거, 어, 시골에 벼 농사 짓고 나면 볏짚 나오잖아요. 벼, 어, 쌀 방아 찢고 나면 그 볏짚 그 쌀 껍데기라고 해야 되나? 그거를 살짝 태운 거라고 해야 되죠. 훈탄. 그래서 이제 뿌리를 건강하게, 그 다육이를 심으면 뿌리를 건강하게 해주고, 어, 무름을 적게 해준다고 해요. 그다음에 산야초, 뭐 녹소토, 뭐 산야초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배수, 보습 배수를 활발하게 해준대요. 물을 주고 나면 배수를, 이게 다 각각에 보면은 다 그 효과가 있더라고요.
중립마사, 어, 훈탄, 그 다음에 산야초, 녹소토라고도 하고 산야초. 네, 그 다음에 이거는 미립마사. 중립마사도 필요하지만 미립도 필요하죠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? 여섯 가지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, 에스라이트. 에스라이트도 뿌리를 좀 튼튼하게 해주죠. 뿌리를 건강하게 해주죠. 이렇게 해서 기본 두 가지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. 맞나? 두 개? 그러니까 상토, 펄라이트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. 이렇게 해서, 어, 이제 잘 섞어서 다육이 심을 때 이렇게 심어주면 각각의 그 효과가 있어서, 어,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클 수 있죠. 그냥 대충 뭐 마사, 상토, 펄라이트 이렇게 섞어서 심는 것보다 그래도 이렇게 여러 가지 섞어서 심어주면 다육이들이 더 건강하고 이쁘게 크는 것 같아요. 가을 되면 단풍도 더 이쁘게 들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섞어 볼게요. 네, 섞을 때는 이제 고무장갑을 끼고, 아무래도 면장갑은 좀 속으로 또 스며들 수가 있어서 고무장갑을 끼고 한번 섞어 볼게요. 지금 보면 상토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마사를 좀 더 섞어야 돼. 상토가 너무 많으면, 어, 다육이들이 조금 모자란다고 해야 되나? 짱짱하지 않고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비비는 어, 비빔밥을 만드는 그 재료 섞는 거를 보여드렸고요. 네, 이거 영상을 끄고, 어, 마사 뭐 이거저거 저거를 조금씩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상토가, 상토가 너무 많아. 처음에 상토를 좀 덜 넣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분갈이 그 비빔밥 분갈이 흙을 만들어 놔야 이렇게 분갈이 할 때도 맘 놓고 하지, 그때그때 만들어서 하려고 그러면 시간도 걸리고 또 마음만, 마음만 급해지고 그렇더라고요. 그때 영상을 끄고 다시 각각 그 재료들을 조금씩 조금씩 더 섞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적당하죠? 어, 아까는 상토가 너무 많았는데, 에, 상토 너무 많으면 뿌리도 쉽게 물러버리고, 특히 여름 장마 때, 그리고 다, 다육이가 잎장이 웃자라요. 그래서 미워요. 예. 그래서 마사를 좀 더 섞고 산야초, 녹소토를 좀 더 섞고 다 조금 좀 더 섞었어요. 그래서 적당하게, 딱 적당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, 아, 분갈이 할 때마다 조금씩 이제 마음 놓고 한동안은 쓸 수 있겠죠?